방금 질문 중 하나라도 예라고 답하셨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62세 김철수 씨도 똑같이 생각하셨거든요. 그리고 3년 후 대장암 3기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100세 바른건강의 김민수입니다. 오늘은 대장암 3기 판정을 받으신 김철수 씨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장암 초기 증상 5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3년 전으로 돌아갑니다. 김철수 씨는 당시 59세였고 중소기업에서 영업팀장으로 일하고 계셨습니다. 매일 회사와 거래처를 오가며 바쁜 일상을 보내셨죠. 건강검진도 바쁘다는 이유로 2년째 미루고 계셨습니다. 그해 봄 처음 이상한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화장실에서 볼일을 보고 휴지로 닦는데 피가 묻어 있었습니다. 선홍색 피였어요. 김철수 씨는 치질이 생겼나 보다라고 생각하셨습니다. 실제로 오래 앉아서 일하시다 보니 치질이 있긴 하셨거든요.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혈변이 있었지만 대수롭지 않게 넘기셨습니다. 치질 연고나 사야겠다고 생각하셨지만 그마저도 잊어버리고 사셨어요. 1년이 지났습니다. 혈변이 점점 잦아졌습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은 피가 보였어요. 그리고 변비도 심해졌습니다. 화장실에 오래 앉아 있어야 겨우 볼일을 볼 수 있었습니다. 부인이 걱정하며 말했습니다.
병원 좀 가봐요. 치질도 심하면 수술해야 한다잖아요.
하지만 김철수 씨는 바쁘다는 핑계를 대며 시간 나면 가겠다고 말하고 병원 방문을 미루셨습니다. 2년이 지났습니다. 이제는 증상이 더 심각해졌어요. 변을 볼 때마다 피가 섞여 나왔고 변의 굵기도 가늘어졌습니다. 배도 자주 아프고 가스도 많이 찼습니다. 몸무게도 5kg이나 빠졌어요. 딸이 말했습니다.
아빠, 내년에 제 결혼식인데 건강 챙기셔야죠. 병원 꼭 가보세요.
김철수 씨는 그제야 그래, 건강검진 한번 받아야겠다고 생각하셨습니다. 3년째 되던 해 김철수 씨는 드디어 병원에 가셨습니다. 대장내시경 검사를 받으셨어요. 검사 결과를 보고 있던 의사 선생님의 표정이 심각해지는 게 느껴지셨답니다. 조직 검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대장암이었습니다. 그것도 3기였어요. 암이 이미 림프절까지 전이된 상태였습니다. 김철수 씨는 그날 진료실에서 한참을 앉아 계셨다고 합니다. 그냥 치질인 줄 알았어요 라고 몇 번이나 되뇌셨대요. 수술을 받으셨습니다. 대장의 일부를 절제하고 림프절도 제거했습니다. 그리고 6개월간 항암 치료를 받으셨어요. 항암제 부작용으로 머리카락이 빠지고 손발이 저리고 구역질에 시달리셨습니다.
지금은 항암 치료를 끝내고 정기 검진을 받고 계십니다. 다행히 재발 없이 잘 지내고 계세요. 하지만 김철수 씨는 항상 후회하신답니다. 3년 전 그때 처음 피 봤을 때 병원에 갔더라면, 조기 발견했더라면 간단한 수술로 끝났을 텐데. 대장암은 하루아침에 생기지 않습니다. 평균 5년에서 10년에 걸쳐 천천히 진행됩니다. 처음에는 대장용종이라는 작은 혹이 생깁니다. 이것은 양성 종양이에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 용종이 암으로 변합니다. 모든 용종이 암이 되는 건 아니지만 선종성 용종의 경우 방치하면 5년에서 10년 후 암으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 대장암은 1기부터 4기까지 있습니다. 1기는 암이 대장벽 안쪽에만 있는 상태입니다. 이때 발견하면 수술만으로 90% 이상 완치됩니다. 항암 치료도 필요 없어요. 2기는 암이 대장벽을 뚫고 나간 상태입니다. 하지만 아직 림프절로는 전이되지 않았어요. 이때도 수술로 80% 이상 완치 가능합니다. 3기는 암이 림프절까지 전이된 상태입니다. 김철수 씨가 바로 2단계에서 발견되셨어요. 수술과 항암 치료를 병행해야 하고 완치율은 50에서 70%로 떨어집니다. 4기는 암이 간이나 폐 등 다른 장기로 전이된 상태입니다. 2단계에서는 완치가 매우 어렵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겁니다. 대장암은 조기에 발견하면 90% 이상 완치되는 암입니다. 국가암정보센터 통계에 따르면 1기 대장암의 5년 생존율은 95%에 달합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김철수 씨처럼 증상을 치질로 오인하고 방치합니다. 그래서 대장암 환자의 30% 이상이 3기나 4기에 발견됩니다. 그럼 어떻게 조기에 발견할 수 있을까요? 김철수 씨가 보이셨던 대장암 초기 증상 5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되신다면 반드시 대장 내시경을 받으셔야 합니다. 증상 1. 혈변이 나타납니다. 가장 흔한 증상입니다. 변에 피가 섞여 나오거나 휴지에 피가 묻습니다. 많은 분들이 치질이겠지라고 생각하십니다. 실제로 치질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대장암도 혈변을 일으킵니다. 치질과 대장암의 혈변은 구별이 어렵습니다. 한 가지 기억하실 것은 선홍색 피는 주로 항문 가까운 곳의 출혈이고 검붉은색 피는 대장 깊은 곳의 출혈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색깔만으로 판단할 수는 없습니다. 혈변이 한 달에 2번 이상, 3개월 이상 지속된다면 반드시 대장 내시경을 받으셔야 합니다. 증상 2. 배변 습관이 변합니다. 갑자기 변비가 생기거나 설사가 잦아집니다. 또는 변비와 설사가 반복됩니다. 평생 변비 없이 지내셨는데 최근 몇 개월간 변비가 심해졌다면 주의하셔야 해요. 또는 반대로 평생 변비였는데 갑자기 설사가 잦아진다면 역시 의심해봐야 합니다. 대장에 종양이 생기면 장의 움직임이 방해받습니다. 그래서 배변 습관이 바뀌는 거예요. 2주 이상 배변 습관이 평소와 다르다면 병원에 가보시기 바랍니다.
증상 3. 변이 가늘어집니다. 평소보다 변의 굵기가 가늘어집니다. 연필처럼 가늘게 나오거나 끊어져서 나옵니다. 왜 그럴까요? 대장에 종양이 생기면 장이 좁아지기 때문입니다. 변이 좁은 통로를 지나가야 하니 가늘게 나오는 거예요. 특히 대장의 왼쪽이나 직장에 암이 생기면 이런 증상이 두드러집니다. 한 달 이상 변이 가늘게 나온다면 반드시 검사 받으세요. 증상 4. 복통과 복부 팽만감이 있습니다. 배가 자주 아프고 가스가 많이 찹니다. 배가 더부룩하고 불편한 느낌이 계속됩니다. 소화가 안 되는 것 같고 식욕도 떨어집니다. 체한 것 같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많아요. 대장암이 진행되면 장이 막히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음식물이 제대로 통과하지 못하고 가스가 차고 배가 아픕니다. 특히 식사 후 복통이 심해지거나 밤에 배가 아파서 잠을 못 이루신다면 즉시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증상 5. 체중이 감소합니다. 특별히 다이어트를 하지 않았는데 3개월 동안 5kg 이상 체중이 줄어듭니다. 암세포는 영양분을 많이 소모합니다. 그래서 환자는 식사를 해도 체중이 줄어들어요. 또한 식욕이 떨어지고 소화가 안 되니 자연스럽게 체중이 감소합니다. 만성적인 출혈로 빈혈이 생기면 얼굴이 창백해지고 쉽게 피로하고 숨이 차는 증상도 나타납니다. 이유 없이 체중이 감소하고 피로감이 심하다면 반드시 검사 받으셔야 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혈변, 배변 습관 변화, 가늘어진 변, 복통과 팽만감, 체중 감소. 이 5가지 중 하나라도 해당되신다면 대장 내시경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특히 50세 이상이시거나 가족 중 대장암 환자가 있으시다면 증상이 없어도 정기적으로 대장 내시경을 받으셔야 합니다. 김철수 씨는 지금 항암 치료를 끝내고 회복 중이십니다. 다행히 예후가 좋아서 일상생활로 돌아가셨어요. 하지만 3개월마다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재발에 대한 불안감을 안고 사시는 거죠. 얼마 전에 딸의 결혼식이 있었습니다. 김철수 씨는 딸과 함께 버진로드를 걸으셨어요. 하지만 항암치료 부작용으로 머리카락이 다시 자라지 않아 가발을 쓰고 가셨답니다. 김철수 씨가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3년 전으로 돌아갈 수 있다면 처음 피 봤을 때 바로 병원에 갔을 거예요. 바빠서, 창피해서, 무서워서 온갖 핑계로 미뤘던 제가 원망스럽습니다. 제가 만약 1기나 2기에 발견했다면 수술 한 번으로 끝났을 텐데, 항암 치료도 안 받아도 됐을 텐데, 가족들한테 이렇게 걱정 끼치지 않았을 텐데. 김철수 씨는 지금 주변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신답니다. 혹시 변에 피 보이면 치질이라고 넘기지 마세요. 꼭 병원 가세요. 창피한 것도 없어요. 대장 내시경 한 번이면 됩니다. 그 한 번이 생명을 구합니다. 만약 김철수 씨가 3년 전 대장 내시경을 받으셨다면 아마 용종 단계에서 발견됐을 거예요. 내시경으로 용종만 제거하면 끝이었을 겁니다. 입원도 필요 없고 일상생활 바로 가능했을 거예요. 하지만 3년을 미룬 대가는 너무 컸습니다.
대장암은 무섭습니다. 하지만 조기에 발견하면 90% 이상 완치되는 암입니다. 오늘 영상을 보신 후에 여러분 자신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방금 말씀드린 5가지 증상을 체크하세요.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내일 소화기내과에 예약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50세가 넘으셨다면 증상이 없어도 대장내시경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국가건강검진에서 50세부터 대장내시경을 권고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댓글로 알려주세요. 혹시 미루고 있는 검사가 있으신지, 걱정되는 증상이 있으신지 함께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꼭 가족과 지인들에게 이 영상을 보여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사람들의 건강을 함께 지켜나가겠습니다. 100세 바른건강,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